668년에 고구려가 멸망했습니다. 676년에 매소성 전투가 있었습니다. 698년에 대조영이 동모산에 섰습니다. 713년에 당과 사신 왕래가 재개됐습니다. 732년에 장문유가 등주를 기습했습니다. 926년에 거란에 의해 멸망했습니다. 상경 용천부와 동경 용원이 등장합니다. 압록강과 송화강 사이에 거점이 있습니다. 돈화와 흑룡강 방면에 성책이 있습니다. 고왕 대조영과 무왕 대무예가 보입니다. 문왕 대흥과 신라, 당이 얽혀 있습니다. 말갈 세력과 거란도 주역이 됩니다. 봉수와 치성, 옹성 보강이 확인됩니다. 해자와 성각휘, 견문 운용이 기록됩니다. 보루와 쇠뇌, 보급로 차단이 쓰입니다. 등주 항만 성책 돌파에 쇠뇌가 날아갑니다. 협곡으로 유인 후 견문을 닫아 압축합니다. 강점 하나는 고구려 장정의 인력 기반입니다. 강점 둘은 2000km 교역축을 연해로 장악입니다. 강점 셋은 상경의 격자 도로와 치성체계입니다. 한계 하나는 남북장거리 보급의 취약입니다. 한계 둘은 신라와 국경관리의 마찰입니다. 병력은 기록 차이로 5만에서 8만으로 전합니다. 당의 동북 지배가 수십 년 지연됐습니다. 그 결과 신라와 발해 공존 균형으로 귀결됩니다.